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 동생이 돌아왔으며 당신의 아버지가 한 번 남은 소유를 다시 맞이하여 주셨으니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기고 내게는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목숨을 즐기게 하리라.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시되 너는 사랑하라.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십오 장의 마무리 부분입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 십오 장을 시작하면서 꼭 기억해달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 그 이야기의 결말 부분인 거죠. 보통 오늘 말씀은 보통은 오늘 새벽에 했던 말씀과 이어서 많이 보거나 아니면 아예 소개하지 않거나 그렇게 꽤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오늘 굳이, 어, 이야기는 돌아온 탕자의 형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 이야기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십오 장 전체가 갖고 있는 의미가 이 마무리 부분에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야기는 잘 아시는 이야기이지만 아버지 곁을 떠나지 않았던 장자의 이야기죠. 그래서 이십구 절에 아버지께 이렇게 대답해서 말하잖아요. 장자가 이렇게 말해요. 나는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 큰아들은 작은 아들이 돌아와서 잔치가 베풀어진 생활을 보면서 분노합니다. 우리는 이제 새벽 말씀을 좀 떠올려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버지가 정말 둘째 아들이 자신의, 음, 걸, 자신의 소유를 증여받아서 도망갔잖아요. 도망간 게 맞죠. 아버지의 곁을 떠나갔어요. 그러나 그 아버지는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렸고 그 아들의 그림자가 보이자마자 달려가서 그 아들의 아들을 안으면 내 아들이 돌아왔구나 하면서 이제 집에 들어서 잔치를 벌이는 거죠. 그런데 이게 큰아들과 둘째 아들의 차이를 보여주는 게 있어요. 이때 큰아들은 집에 없었었어요. 왜냐하면 아들은 일하러 나갔기 때문이에요. 아들은 아버지의 걸, 그리고 아버지가 해야 될 일을 열심히 했던 그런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밖에서 일을 하고 돌아왔더니 집안에 어수선한 거예요. 뭔가, 뭔가 평상시와 다른 뭔가 분위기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지 않고 뭐지 싶은데 그때 한 종이 나와서 그 큰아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면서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면 이십팔 절에 아들이 노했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장자가 노했다고 되어져 있는데 이십칠 절에 보면 종이 이렇게 말해요. 아버지한테, 아, 그 형에게 건강하게 돌아왔다라고 이야기해요. 아마 이 이야기도 큰아들이 들으면서, 아니 막 긴 시간 동안 떠나 있던 그 아들이, 우리는 이제 이야기를 알고 있으니까 작은 아들이 뭐 어디 몸이 상했거나 아니면 잘 못 먹어서 보통 많이 하는 말로 볼살이 하나도 없거나 배가죽이 등가죽에 붙었거나 이렇지 않고 건강하게 왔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큰아들은 분노하는 거예요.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큰아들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계속, 그러니까 제가 잃어버린 드라크마 그리고 잃어버린 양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기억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 때문이에요. 십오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이 전체 십오 장의 시작이 어떻게 되어졌는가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서 잔치에 예수께서 들어가시면서 그 잔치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자리에 같이 하고 있었고 그들이 서로 수군거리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한 이야기가 뭐였느냐? 이 사람이, 이 사람은 예수님을 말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이 예수님이, 즉 예수님께서 죄인을 영접하고 있고 그들과 같이 음식을 같이 나누고 있다라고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잃어버린 양도 엄밀히 따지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하는 말이었고, 잃어버린 드라크마도 하나님의 마음을 너희들이 왜 모르느냐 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을, 이건 어찌 보면 비유고 은유였어요. 그런데 세 번째 비유하는 말씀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돌아온 탕자만 집중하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어찌 보면 우리는 그 이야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버지 된 마음으로 기다려주고 있는 놀라운 사랑이 있으니까 거기에만 집중하는데, 거기에 이어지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굳이 하십니다.
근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항상 아버지 곁에 있던 사람이었어요. 아버지 곁에서 아버지를 섬기며 아버지의 명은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었던 그 아들. 그 아들은 이 돌아온 탕자를 보며 자신의 동생이에요. 중요한 건 자신의 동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탐탁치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말하는 거예요. 저는 아버지 곁에서 계속 이렇게 같이 있었고 아버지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것을 어긴 적이 없었고 오늘도 아버지께서 어디에 가서 일을 하라고 해서 내가 그렇게 일을 하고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어떻게 아버지께서는 저에 대한 배려는 하나도 없이 아버지 곁을 떠났던, 심지어 아버지의 재산을 증여받아서 떠났던 그 아들, 직접적으로는 이 장자는 이야기합니다. 온갖 여인들과 허랑방탕하게 살았던 이 아들을 그렇게 맞아들이면서 그 아들을 위한 잔치를 베푸십니까? 따지는 부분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이 이야기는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그렇게 스스로 있다고 생각했던 그들에게 하는 말이라는 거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죄인들이 회개할까 두려워하는 사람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신들만이 구원을 갖고 있는데 그 외에 죄인들이, 그 외에 부정한 자들이, 그 외에 장애를 갖고 있는 자들이, 그 외에 이방인들이, 그 외에 여인들이 구원받을까 두려워하고 있던 자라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예수님의 잔치에 참여하시는 걸 보면서 그들이 한 말이 뭐냐면 죄인을 영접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음식을 나누는 건 식구잖아요. 가족이잖아요. 그 죄인들의 식구가 예수님께서 되셨다는 거예요. 자칭 메시아라고 하는 분께서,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그분께서 죄인들을 영접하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고 있는 상황을 오늘 예수님의 비유처럼 작은 아들이 돌아오는 것이 탐탁치 않아서 집안에도 들어가지 않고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 그들과 같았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교회 안도 그렇고 모든 사회도 그렇고 어느 정도 처음엔 서로 으쌰으쌰하고 힘을 내고 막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비한 게 있는데요. 인간 군상이 다 그런 것이었는지도 잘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목소리를 높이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말만이 옳다고 이야기하고 그들의 말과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비난하고 저주하고 그런 사람들이 항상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꽤 많이 경험하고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항상 말할 때 말합니다. 내가 옳다라고 말하죠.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자신들이 옳다고 말합니다. 오늘 장자는 말합니다. 나는 아버지의 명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나는 항상 아버지를 섬겼고 나는 항상 아버지를 위해 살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며 핏대를 세우며 아버지에게 말을 하는 그 장자처럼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서도 항상 그런 이들이 일어나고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오 장의 전체의 이야기들 가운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셨으니 이 사람들의 어떤 사람들이 오늘 좀 자세히 봤으면 좋겠는데, 서기관이란 단어 자체는 이게 한자 표현이어서 보통은 구약에서 다윗 왕조 때부터 이렇게 서기관이란 직책은 나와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서기관들하고는 조금 다른 사람들이긴 합니다만, 서기관이란 원래 한자 표현으로 글자를 쓰는 관원이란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 다윗 왕조 때부터 나왔던 사람들은 그 당시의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함께한 잔치에 같이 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 서기관들은 보통은 주전 한 육 세기 혹은 사 세기 때부터 출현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주로 구약 성경 말씀을 손으로 쓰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늘 그 당시에 성경은 집 한 채보다 더 비쌌다고 말씀드리는데, 이 양피지나, 양피지에 주로 많이 썼거든요. 양피지 되게 비싸요. 정말 비싸요. 양피지 자체가 이미 집 한 채를 넘는 그런 가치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걸 쓰다가 오자가 나잖아요. 그러면 이 양피지를 버려야 되잖아. 앞에 기록을 다 버려야 돼. 그래서 웬만한 지식을, 물론 우리는 한글이란 존재를 알고 있어가지고 글자가 쉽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예전에 일단 글자를 아는 것만으로 똑똑한 사람이었고, 근데 그 중에서도 이 귀중한 양피지에 글을 쓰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상당히 똑똑한 사람들이었었어요. 그런데 그 똑똑한 사람들이 성경을 쓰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성경을 해석하기도 해요. 근데 왜 그런 일을 했었냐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대략 한 칠십 년에서 백오십 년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들이 이때 흩어졌던 사람들을 디아스포라라고 하는데, 디아스포라가 모여드는 이 예루살렘 땅으로 모여드는 사람도 있었고, 각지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에게도 교육을 해야 될 필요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이걸 성경 말씀을 제가 이제 우리가 이해해야 되니까 성경이라고 말하, 말씀을 드리지만 그 당시의 사람들에겐 율법을, 율법을 가르칠 사람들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 말씀들을 적을 사람들, 그리고 그 말씀을 해석하며 가르쳐 줄 사람들. 그러니까 대략 육 세기부터 사 세기 사이쯤부터 이 사람들이 하나의 신분처럼 그 위치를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말씀을 해석하면 그만큼 존중을 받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오셨을 당시엔 꽤 많은 사람들이 서기관이라는 이 신분 자체가 일반인들보다는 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었고 일반인들보다는 성경 말씀도 많이 알고 지적으로 뛰어난 사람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또 바리새인의 사람들은 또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사람들은 대부분 주전 이 세기쯤에 등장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마카비 혁명이라는 게 있어요. 유대 역사 가운데. 아, 이방으로부터 통치로 독립하고자 해서 그래서 구약의 외경 가운데 마카비서라는 것도 있기도 하곤 한데 아, 카톨릭은 그걸 정경으로 받아들이기도 하지만 우리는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성, 성경이 있었는데 그 성경에서 그 혁명을 일으켰던 중심 주체가 마카비였고 그거, 그 일에 같이 지도자 계급으로 나섰던 사람들이 바리새인이에요. 그러니까 처음 등장한 사람이 이 사람들이었는데 근데 이 사람들은 대부분 귀족도 아니었고요. 서기관들은 대부분 똑똑하고 귀족이 많았음에도 많, 많았지만 이 바리새인들은 그본, 그들보다는 조금 밑에 있었던, 그냥 요즘 말로 하면 중산층에 꽤 많은 사람들이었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그들의 삶을 개혁하고 서기관들이 해석한 그 말씀을 갖고 우리의 삶에서 이걸 어떻게 지킬까를 실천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시작은 다 좋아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시기 한 오십 년 전 정도부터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엄밀히 따지면 시간이 지나서 얼마 아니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이들이 힘을 가져요. 제가 좀 전에 한 집단이나 이렇게 모이게 되면 인간 군상의 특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들이 말을 하잖아요. 이들이 말을 하니까 자기들의 말과 자기들의 해석만이 옳은 것처럼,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막 평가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죄인이야. 저 사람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 왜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는지. 그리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기본적으로 다 중산층 이상이었어요. 그리고 꽤 많은 서기관들은 귀족 계급에 있었었어요. 귀족 계급에 있었다고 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뭘 하지 않아도 재화가 넘쳐나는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넘쳐나는 걸 갖고 어쩔 수 없이 노동하느라 일부러 안식일을 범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어쩔 수 없이 안식일을 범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들이 귀족이고 그들이 돈이 있다고 한다면, 그들이 재화가 있다고 한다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내가 이걸 줄 테니 오늘 나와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자 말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들은 핏대를 세우며 말합니다. 너 유대인이야? 너가 하나님의 백성이야? 어떻게 우리 유대인이 이렇게 힘겨운 역사를 살아오던 우리가 하나님께 인도하심이 있어서 우리가 이곳에 다시 모이게 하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잖아. 너가 유대인이 맞아? 넌 죄인이야. 이렇게 말하며, 그리고 또 장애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 가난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죄인이야. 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너희가 어떻게 이래? 그들의 힘을 나눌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어쩔 수 없이 죄를 저지르고 있는 그들은 돌아오게 할 어떤 생각도 하지 않고 그들을 향하여 그저 너희들은 죄인이다. 너희들은 우리의 열조에 돌아갈 수 없다. 아브라함, 우리의 할아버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그 하나님을 뵐 면목이 너희들은 없는 자들이라고 하면서 그들을 비난하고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을 죄인으로 만들고 끊임없이 율법은 더욱더 어렵고 지키기 어려운 것으로만 만들면서 유대인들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이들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했는데 예수님의 비유로 한번 돌아가 봅시다. 그렇게 자기가 둘째 아들도 분명히 아버지의 아들이죠. 그런데 이렇게 저렇게 자기 마음대로 한번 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느 누구도 그 사람을 돌보지 않을 그때에 아버지의 품이 기억이 나서 아버지 앞에 돌아왔습니다. 그 아버지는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리다 그 아들의 그림자만 보는 것만으로 그 아들을 단번에 알아보고 그들을, 그 아들을 향하여, 작은 아들을 향하여 달려갔던 그 아버지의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그 아들을 얼싸안으며 잘 왔다. 내 아들아, 나의 품을 떠나서 얼마나 힘겹고 어려웠느냐 라고 그 아들을 위로하고, 더불어 천국에서 잔치가 일어나는 것처럼 그 집안에서 온 가족들과 식구들과 기뻐하고, 나의 잃어버렸던 아들이, 나를 떠났던 이 아들이 나의 품에, 이제 우리의 품에 돌아왔다고 하면서 잔치를 벌이고 있는 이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아니 핏대를 세우며 자신의 목소리만 외쳐대는 우리들은 그렇게 돌아온 우리의 형제를 어떻게 맞아들이고 있습니까?
물론 오늘의 말씀에 주로 주님께서 이 말을 들으라고 하는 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도 너무나 쉽게 우리가 바리새인이 될 수 있고요. 우리가 서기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대로 판단합니다. 우리 마음대로 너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문제가 있어라고 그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세운 기준으로 아버지의 기준이 아니라 우리의 기준으로 그들을 판단하고 그들을 넘어지게 만듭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대부분 생각하면 그들만을 위한 역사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요나 선지서는 아주 특이한 성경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물고기 뱃속에 사흘간 들어갔다 나온 그, 그것만 기억하는데 요나에게 가라고 하신 곳이 어디, 어디입니까? 니느웨 성이잖아요. 니느웨 성은 이방인이, 이방인들의 성이었었어요. 그리고 니느웨 성은 되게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데 그 당시 중동 사회에서 니느웨 성, 니느웨 사람이라고 하면 거의 깡패 같은 사람들이었었어요. 이렇게 저렇게 이사 우리, 우리의 심정으로 따지면 예전 시대의 왜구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뭔가 잘 해놓고 농사를 지어놓고 나면 우리 툭하면 그랬잖아요. 추수를 되면 왜구가 와가지고 막 우리 뺏어가고 사람들 죽이고 했던 것처럼 그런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유대인, 유, 유대인 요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나가 하나님 말씀 안 듣잖아요. 근데 이게 요나가 문제가 있어서 말을 안 듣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요나와 같은 심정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니느웨라고? 아니, 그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아닐 거야. 잘못 들었을 거야. 그게 그들의 기본적인 생각이었어요. 오늘 말씀에 나와서 우리가 봐야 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니느, 니느웨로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다음에 요나는 니느웨 성에 결국 가긴 가잖아요. 그런데 우리 성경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원래는 며칠이 걸려야 될 그 성을 반나절만 돌고 말잖아요. 이, 이거죠. 야, 아유, 죄송합니다. 야, 너네 그냥 초입에서 그냥 말하고 마는 거야. 너네, 너네 죄가 하늘에 닿았어. 하나님께서 들으셔서 너희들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실 거야. 그리고 회개하거나 말거나 그냥 뒤돌아서서 그냥 떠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봐야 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똑같이 요나가 한 거예요.
그 이후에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일어납니까? 그 깡패 같은 그들이요, 왕으로부터 모든 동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 죄를 쓰고 회개를 합니다. 그 회개도 요나가 일으킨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신 거란 말입니다. 이 이야기가 구약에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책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나가 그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사장, 요나의 사장은 저는 제가 봐서는 요나서의 핵심은 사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나가 니느웨 성이 올려다 보이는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래를 쳐다보면서 이렇게 보면 하나님께 외칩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저 성에 하나님의 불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여기서 물러가지 않을 겁니다. 라고 말하죠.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이렇게 허락하시죠. 아, 그늘을 주셨어요. 자, 이 장면을 보면서 요나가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아, 하나님께서 나의 이 마음을, 유대인의 이 나의 마음을 알아주셔가지고 그늘을 주시고 이게 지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벌을 내실 거구나, 이렇게 기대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박넝쿨을 자르십니다. 그러니까 그때 요나가 막 분노하죠. 하나님, 저 성도 멸망시키지 않으시고서는 왜 나의 그늘을 막아주던 이것 마저 걷어가십니까? 합니다. 그때 마무리에 요나서를 다 마무리하면서 요나서 사 장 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고 말씀하세요. 거기 안에 있는 수없이 많은 생명을 내가 아끼지 않는단 말이냐. 내가 그들을 징벌하는 것이 이 땅을 창조한 창조주의 뜻이 맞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반문하는 겁니다. 이 반문은 요나에게 하는 것이지만 유대인들에게 하는 말이고, 또한 오늘 예수님의 그 잔치에 같이 참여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하는 말씀이요, 또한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우리 마음대로 판단하고 우리 마음대로 생각하면서 저렇게 하면 안 되지 라고 판단하는 우리의 판단 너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도 나는 구원하기를 원한다. 그 사람도 회개하면, 그 사람도 잃어버린 양처럼, 잃어버렸던 드라크마처럼, 아버지의 품을 떠났던 그 둘째 아들처럼, 그 탕자처럼 돌아오면 내가 천국에서 잔치를 베풀 것이고 기뻐할 것이고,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 때문에, 잃어버린 드라크마 하나 때문에 그 귀한 아들 하나로 천국 잔치가 일어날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은 아버지의 곁을 항상 지켰던 아들도 물론 구원받는 것이지만 그 아들을 떠났던 탕자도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구분하면서 누구는 구원받고 누구는 구원 못 받고의 구원이 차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누구든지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구분 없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고, 바리새인처럼 언변이 뛰어나고 지식이 많은 이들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어부와 농민, 그리고 장애를 갖고 있는 이들, 그리고 여인이었던 모든 이들을 구원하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었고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을 만나고 있는가? 너는 안 돼. 너는 아니야. 라고 하고 있는지, 너도, 너의 행동도, 너의 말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셔라고는 그 마음을 품고 있는지, 그 장자를 향하여 너는 나와 함께 있지 않았느냐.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는, 우리는 나와 함께 하지 않았느냐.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품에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할 때